자, 이번에는 나와 내 아이의 관계, 육아에 대한 주제로 모두 6분의 사연을 보내주셨어요. 먼저 나디아님과 무별님, 두 분은 40대 여성분이시고 육아와 빈둥지 증후군을 염려하시는 부분이 비슷하셔서 같이 묶어봤습니다. 먼저 나디아님께서는 아이들이 잘 자라서 뿌듯하기도 하지만 한편 성장 후에 내 품을 떠나 허전할 것을 생각하니 약간 두려우신 것 같아요. 그리고 무별님은 워낙 노산이라 죽음, 기타 등등의 이유로 이별하는 날이 오게 되는 것에 대한 걱정이 있답니다. 이별이 아름다울 수 있도록 아이에게 어떤 책을 읽어줘야 할지 고민이라고요. 다음은 출산을 앞두고 어떤 준비를 할지, 어떻게 육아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보내주신 멸치다이버님, 그리고 쵸리&슈마미님께서는 두 아이를 키우는 워킹맘이신데 코로나로 인해서 격주 비대면 수업을 하다 보니까 둘째가 간식을, 특히 라면을 너무 많이 먹어서 비만이 걱정이시라고요. 또 투썸맘님께서는 7살, 5살 두 아이 양육을 어떻게 해야 할지, 영어도 시키고 싶고 또 실컷 놀게 하고도 싶고 이런 고민, 우선순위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들꽃님께서는요, 주변의 부모님들이 너무 자기 아이 위주로만 행동해서 등하교 때 큰 차를 학교 앞에 세워놓고 다른 이들의 출입에 방해됨에 그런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부모들에 대한 우려를 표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저는 처음에 나디아님과 무별님께서 그 이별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 제일 먼저 떠올랐던 게 바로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라는 그림책이거든요. 이거는 로버트 먼치라는 분이 작가이신데 이분은 어린이들을 너무 사랑해서 어린이들과 함께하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불행하게 부인이 두 아이를 사산했어요. 그래서 그 사산한 두 아이를 위해서 노래를 마음속에 품고 살았는데 그 어느 날 그 노래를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면 좋겠다 하고 지어낸 이야기가 바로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라는 이야기인데, 저는 이게 한결같은 어머니의 사랑을 전해주고 또 전해주는 이야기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는 게 제가 따로 뭘 소개해주고 하는 것보다도 왜 이 책을 소개하는지를 이해해 주실 것 같아요. 어머니는 갓 태어난 아기를 가슴에 꼭 안고 포근하게 부드럽게 다독거리고 있습니다. 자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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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장. 그리고 어머니께서는 아가에게 가만히 노래를 불러줍니다. 너를 사랑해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어떤 일이 닥쳐도 내가 살아있는 한 너는 늘 나의 귀여운 아기. 자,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아기는 점점 자라서 쑥쑥 자라지만 그만큼 또 많은 또 문제가 생기겠죠. 그래서 이 아이 때문에 내가 미쳐버릴 것만 같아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아이가 잠자리에 들 때는 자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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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를 사랑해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어떤 일이 닥쳐도 이렇게 꾸준히 노래를 불러줍니다.
아이는 점점 자라, 그만큼 또 점점 더 말썽을 부리겠죠. 그래도 그날 밤 아이가 잠들 때는 똑같은 자장가를 불러줍니다. 이제 아이는 소년이 되었고 엄마는 아이 방에 들어가면 마치 동물원에 와 있는 기분이 들 만큼 어수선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는 아이가 잘 때는 너를 사랑해 언제까지나 노래를 불러줍니다. 이제 청년이 된 아들은 떠나고 떠나 있는 아들에게 가서 엄마는 잠들어 있는 아들을 위해서 똑같은 노래를 불러줍니다. 자, 여기까지의 그 다음에 이제 반전이 있는데요. 어머니는 나이가 들어갔습니다. 점점 점점 더 늙어갔습니다. 어느 날 어머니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습니다. 얘야, 나에게 좀 와주겠니? 이제 나이가 들어 힘이 없구나. 어머니 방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머니가 들릴 듯 말 듯 막 노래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. 너를 사랑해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어떤 일이 닥쳐도. 아들은 어머니 방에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어머니를 두 팔로 감싸 안았습니다. 그리고 아들은 노래를 불렀습니다. 사랑해요 어머니 언제까지나 사랑해요 어머니 어떤 일이 닥쳐도 내가 살아있는 한 당신은 늘 나의 어머니. 이렇게 낙엽이 지고 낙엽이 땅에 묻히듯이 언젠가는 어머니가 또 세상을 떠나겠죠. 그때 그날 밤 자기 집으로 돌아온 아들은 한참 동안 창밖을 바라보며 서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. 그곳엔 막 태어난 여자아이가 잠들어 있었습니다. 그는 아기를 품에 안고 포근하게 부드럽게 다독거리기 시작했습니다. 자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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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장. 그리고 아기를 안고 노래를 불렀습니다. 너를 사랑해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어떤 일이 닥쳐도 내가 살아있는 한 너는 늘 나의 귀여운 아기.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는데요. 이 책이 아리조나 양로원 사회에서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한 겁니다. 이 책은 어른들이 어른들을 위해서 이 책을 산다. 부모들은 그들의 부모를 위해서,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그들의 자식을 위해서, 아이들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, 모든 사람들은 아이들을 위해서 이 책을 삽니다. 왜냐하면 어머니의 사랑, 한결같은 어머니의 사랑을 그 다음 세대에게 전해주는 이야기이기 때문이죠. 우리가 이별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내가 있을 때 이렇게 아름다운 사랑을 전해줄 수 있다면 이별 두려워할 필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맘CEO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강헌구 목사님께서 지으셨는데, 사실은 제가 이 책을 읽기 전에 아들아 머뭇거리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라는 청소년용 비전책 시리즈가 있는데 그 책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었어요. 근데 그 다음에 이분이 어머니들을 위한 책, 부모교육용 책을 만드셨더라고요. 결국 부모인 어머니가 자녀들을 잘 키워야 하고 주부가 가정의 경영인이 되어야 그 가정이 바로 선다는 내용을 자녀를 훌륭하게 키운 그 어머니들의 이야기와 함께 엮어 놓았습니다. 먼저 내가 어떤 부모로, 어떤 경영인으로 서야 할지부터 정하는 것부터 이 책을 읽고 도움을 받으시고요. 그리고 사실은 자녀교육서는 무척이나 많습니다. 하지만 자녀교육서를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, 그 가르침대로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도 아마 잘 알고 계실 텐데, 먼저 이 책으로 마음을 다잡고 그리고 다른 자녀교육서들을 읽으면서 육아도 가정경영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